오늘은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아, 잘못 눌렀어요. 강아지 같이 탄 것처럼. 되게 추울 줄 알고서는 자켓 입고 나왔는데 바람이 약간 좀 따뜻해요. 그냥 딱 좋은 날씨. 약간 이렇게. 그리고 비는 아직 안 와요. 아, 도착했어요. 내려서 나오는 개찰구를 찾는 게 좀 힘들어가지고 오래 걸렸어요. 왔어요, 칼디. 제가 가본 데 중에는 여기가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린티 카페에서 그냥 먹고 가려고요. 음, 뭐 먹지? 파르페를 먹을까? 고민되네.
Find some staff that we
주문했어요. 저는 파르페.
Then we spent half an hour at the reception just for him to negotiate which room we got.
얘는
And he never even spent any time in the room.
이런 느낌. 저쪽에 스타벅스를 가려고 했는데 안에 자리가 너무 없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서 여기로 왔어요.
No, I think it just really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And also, before we went to
제가 시킨 파르페예요. 팥이랑 녹차 아이스크림, 떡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이스크림, 이거 뭐지? 뭔지 모르겠고.
맨 아래에 있던 거 녹차 뭐 스무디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녹차 젤리였어요. 이제 저는 사바메시 먹으러 가보려고요. 배부른데 그냥 우선 가야지. 지금 가고 있는데 저 맨 끝에 사람 진짜 많아요. 뭐야? 뚫고 가야 돼. 되게 오랜만에 오는 스이도바시. 사람들 별로 없는 길. 어, 하는 거 맞는지 모르겠네. 안 하나? 설마? 아, 다른 데로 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지도 보고 찾아서 거의 다 와가는데 줄 안 서는 것 같아요. 아, 여기에요. 근데 지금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게 아니고 그냥 줄만 없을 뿐이네. 안에 손님이 좀 많은데 우선 들어가 보겠습니다. 메뉴는 이렇게 있고 저는 내기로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이제 도쿄돔 쪽에 있는 마트 들렸다가 집에 갈 거예요.
안녕. 하늘이 파래요. 구름 있지만. 아까는 사람 진짜 많았는데 다 들어갔나 봐요. 엄청 한산해요. 시원해. 여기는 이렇게 늘 예쁜 것 같아요. 다시 여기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아래쪽 저쪽에 마트 큰 게 있어가지고 거기서 장 보고 집에 들어갈 거예요. 마트 생각보다 큰 것 같아요. 안에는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아, 좀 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작네요. 시부야 푸드쇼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이래요. 이쪽에도. 이쪽에는 이렇게 빵 종류도 많아요. 많은데 먹고 싶은 게 없다는 게 <laughs> 더 슬퍼. 와, 찜 진짜 많다. 우와. 돌고 돌아서 결국 칼디로 왔어요. 크림치즈 하나 살 거라서 예, 하나 살게요. 돌고 돌아 시나몬. 뭔가 할인하니까 사고 싶은 구아바 주스. 오늘은 그냥 이렇게만 살게요. 이 메이플 쿠키 거슬리는데 참을래요 그냥. 짜잔, 이걸로 샀어요. 백칠십삼 엔이었는데 앞으로 장 볼 때 이거 가져가면 되니까 이제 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가지? 일로 가야겠다. 여기였어요. 큰데 원하는 게 별로 없는데.
진짜 오에도선 너무 아래 있어요. 아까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온 건데 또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아마 하나 더 내려갈 것 같은데 진짜 너무 깊어. 저 끝에 오에도 라인 보이니까는 이제 마음이 좀 놓여요. 집에 갈 수 있다. 이제 저는 마트를 갑니다. 보리차 사러. 여기에요. 이십사 시간 마트. 바람이 미쳤네. 샤. 어, 저번에 왔을 때 거의 다 구십팔 엔이었는데 이제 보니까 그때가 할인이었나 봐요. 음, 좀 가격대가 다시 올라갔네. 아직 근데 두 개 남았으니까 기다려볼게요. 보리차 사겠습니다. 아, 무거워. 이 무기차였어요. 제가 먹던 거. 이걸로 바꿔야지. 아. 이렇게 가자. 음, 아까 녹차 파르페? 그거 먹을 때 그 스페셜 K 같은 거 들어있어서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맛있어서 그런 거 찾으러 왔는데 아, 너무 많은데? 어, 왜 이렇게 커 다. 음, 살 게 없다. 잼 보러 왔어요. 음, 확실히 다른 데 보고 오니까는 종류가 별로 없다. 음, 오늘처럼 한가할 때 그냥 콜라까지 살게요. 제로 콜라. 으이. 이런 거 사도 되나? 집으로 돌아가는 길. 바람이 진짜 너무 분다. 어, 뭐야, 여기 로손 있었네? 오늘은 약간 길을 잃어서 다른 곳으로 들어왔어요. 문이 두 개여갖고.
아, 배불러. 짜잔. 드디어 집.
あたしんち。
잘 때 꼭 틀어놓는 거.
あたしんち。ここ本当に予約。